되게 얇아요. 사진도 많고 읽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읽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이 책을 통해서 경험과 희망을 나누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같은 암 환자들과의 그런 만남과 소통이 의학적 치료만큼이나 의미가 있다고 해요. 같은 경험을 했다는 것 자체가 공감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돼요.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게 아니더라도 이야기를 듣는 거가 그런 자조 모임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유튜브도 그런 수단이 될 수 있고 책을 통해서도 그런 소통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책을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책이에요. 암밍아웃이라는 단어, 저도 암을 겪기 전에는 솔직히 정말 생각지도 못한 단어였는데 이제는 너무나 익숙한 암밍아웃 이 편은 네 명의 암 경험자들이 시장이라는 공통된 공간을 통해서 자신의 암 경험을 공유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중간중간에 서울시장에 대한 소개도 있어요. 모든 암 환우분들이 그렇겠지만 이 책에서 나온 네 명의 암 환우분들도 그녀 자신으로, 누군가의 엄마로, 누군가의 아내로, 며느리로, 그리고 사회의 일원으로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감명 깊게 읽었던 부분 몇 군데랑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해보고 싶어요. 청소기를 밀고 세탁기를 돌리고 냉장고를 정리한다. 참기름에 애호박을 볶고 호두를 넣어 멸치도 졸이고 콩나물국과 된장국을 끓이고 시간에 쫓기며 나갈 준비를 한다. 그렇게 여행을 간다. 아니, 병원을 간다. 여행 가방을 싸듯 필요한 짐을 꾸리고 호텔 체크인하듯 입원 절차를 밟는다. 그리고 여행을 온 듯 주부가 아닌 다시 나만의 시간이 시작된다. 저는 솔직히 멘탈이 진짜 약한 사람이에요. 항암하러 병원 갈 때마다 막 가기 싫어서 막 발 동동 구르고 주사 맞기 전부터도 막 항암 증상 나타나고 주사약 들어오면은 막 벌벌 떨리기도 하고 그렇게 초초초초초 나약한 사람인데 이 책에 나오신 금정아님은 여행 가듯 병원을 가고 호텔 체크인을 하듯 입원을 하셨다는 거예요. 아, 너무 강인하지 않아요? 너무 감탄했어요, 저는.
내가 자주 들리지 못한 곳이 있었다. 내 것이라 다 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모르고 외면하고 있었던 그곳, 바로 내 마음이다. 나는 예민한 내 마음을 보살펴 주어야 했었고 넘치는 에너지를 잘 발산하기 위해 노력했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인생의 바람은 한 번 불었다고 멈추지 않는다고 한다. 이미 내 인생에 여러 번의 바람이 지나갔고 또 얼마나 더 불어올지 나는 알지 못한다. 그래서 결심했다. 내 마음의 단골이 되어 더 자주 들여다보고 아껴주며 사랑하겠노라고. 아무래도 투병을 하다 보면 시간은 많아지잖아요. 그 시간 동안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그런 나를 이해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게 이 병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갑자기 비가 내리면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뉜다. 비를 맞으며 꿋꿋하게 걸어가는 사람들과 비를 피해 쉬어가는 사람들로. 나는 후자에 속한다. 주룩주룩 쏟아지는 빗소리와 촉촉한 바람을 느끼고 있다 보면 비는 금세 그친다. 그때 나는 다시 일어나 걷는다. 혹시 지금 아파서 치료 중이라면, 그래서 힘들어하고 있다면 잠시 비를 만난 거라 생각하자. 그 비가 소나기가 될지 장맛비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언젠가 그친다는 사실 하나만 기억하자. 비를 피하는 동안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는 스스로 선택할 일이다. 그 다음에 온전히 즐기자. 함께 비를 그치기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나도 그랬다. 그것도 여러 번. 하지만 또 지나가고 있다. 늘 그래왔던 것처럼. 소나기 부분을 읽으면서 나는 어떤 유형의 사람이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저 역시 비가 왔을 때 꿋꿋하게 걷지 못하고 비를 피해가는 유형이더라고요. 저는. 제가 아시는 어떤 분은 항암치료 하시면서도 일 계속 하시고 심지어 스피닝이라는 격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이 비를 맞으며 꿋꿋하게 가는 분들이겠죠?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같은 사람도 있는 거죠 뭐. 중요한 건 그 비가 언젠가는 그칠 소나기라는 거인 것 같아요. 지금은 아프고 괴롭지만 언젠가는 그칠 이 비를 기다리면 되겠구나. 그런 마음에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비가 그치기를 같이 기다려주는 가족들이 생각나서 고마움이 솟구치면서 <laughs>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나요.
나는 암 환자이면서 가슴사이니 뭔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내 안에 내가 들썩이고 주변에서도 용기를 준다. 한국의 매기센터를 만들어서 내가 병원에서 느꼈던 어려운 과정을 해소할 수 있다면? 암 환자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나는 요즘 매일매일 한국의 매기센터를 꿈꾸고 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고치 속에서의 삶을 견뎌야 하잖아요. 우리는 나아가는 과정이 그 고치의 시간이 얼마나 힘든지 알잖아요. 그래서 다른 암 경험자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전 아직 애벌레이고 다가올 고치 속 시간은 어둡고 힘들고 외로운 시간일 거예요. 그러나 치유하는 길이니 버텨내야죠. 그리고 나비가 되었을 때는 그냥 나홀로 아름답게 활활 나는 나비가 아닌 꽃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어요. 그 당신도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주변에 용기와 도움을 주려는 이 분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저도 정말 많은 걸 느꼈고 좀 영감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저도 암 환자이면서 난임위기까지 하고 언젠가 이야기할 기회가 있겠지만 우울증도 좀 겪었거든요. 그런 사람도 암을 극복하고 잘 지내려고 노력하는 모습, 무너지기도 하지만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일상의 행복을 느끼는 모습, 인생에서 정말 중요하고 원했던 것이지만 포기하기도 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도 누군가에게는 희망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이 책을 잘 소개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좋은 책이 있으면 이렇게 리뷰를 남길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책에 그분들의 경험뿐만 아니라 사진도 많이 실려있거든요. 근데 이 모습을 보면 힘든 그 암을 겪으신 거라고는 상상이 안 돼요. 너무 밝으시고 너무 예쁘시고 그냥 이분들의 밝은 미소 자체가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 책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희망도서 신청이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희망도서 신청을 하시면 읽고 싶은 책을 읽을 수 있어요.